안녕하세요. 가슴 살리는 의사 옵티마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이안나입니다. 어렸을 때 20대 초반에 확대를 했는데 그 확대한 모습이 뭔가 마음 같지 않게 몇 가지 부작용이 일어나서 어떻게 다시 재수술할까에 대해서 이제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때는 우리가 아예 정말 이제 없다 그러면 기존의 캡슐을 제거하고 그리고 새로운 백을 넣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캡슐을 전체 절제하는 것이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수술이기 때문에 대개 그렇게는 엄두를 못 내고 그냥 기존의 캡슐을 뒤에 파묻고 그 위에 백을 넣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이제 교과서적으로도 가장 널리 쓰이는 방법인데, 실제로 캡슐을 아예 제거 자체를 안 하는 병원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고, 또 굉장히 가슴에 특화된 병원도 그냥 뒤로 묻어버리고 그 위에 백을 넣는 경우가 많은데, 가장 좋기는 난이도는 높아도 이 캡슐을 완전히 제거하게 되면 훨씬 더 이 건강한 피부만 남긴 상태에서 우리가 백을 넣을 수 있어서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전에 본인이 이제 수술을 받으려고 하는 병원에서 캡슐을 전절제를 할 수가 있는지, 아니면 부분절제만 하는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파묻는 타입인지에 대해서도 충분히 상의를 하시고 검토를 한 후에 이 보형물 제거 후에 재건을 어떻게 할 건가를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 유선 조직이 너무 없고 등처럼 이제 붙은 게 너무 스트레스다라고 하면 보형물을 넣는 게 한 방법이고요. 그냥 가슴을 수술했더니 그냥 축 처져서 너무 이제 그 처진 모습이 너무 당황스럽다. 그런데 한 볼륨이 한 150 이상 있다. 그러면 우리가 그때는 내 유선을 위치를 바꿔서 이제 근육에 걸거나 하는 유선 재배치를 통해서 충분히 보형물 없이도 어느 정도 A컵 정도의 가슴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보형물 없이도 훨씬 더 젊고 올라붙은 거상된 모습을 만들 수 있어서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내가 한 수술하기 전에 A컵 정도 됐었고 이렇게 처져서 굉장히 보기 싫었었다. 근데 다행히 그때 수술을 할 때 이중 플랜으로 이제 수술을 했었다라고 하면, 우리가 수술할 때 근육을 약간 끊으면서 이 유륜이 약간 올라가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수술 전에 내가 이렇게 할머니처럼 처졌었는데 이제 빼버리기까지 하면 너무 더 끔찍하게 처져버리면 어떡하죠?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의외로 이제 경험이 많은 선생님이라면 이렇게 봤을 때 이 사람이 이중 평면으로 했었는지 이런 것들을 잘 알 수 있다면 생각보다 이 사람이 수술하기 전보다 오히려 유두 유륜이 조금 더 올라가는 거를 수술 전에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술하기 전에 선생님과 잘 상의를 하다 보면 내가 지금 이 상태를 다시 수술했을 때 있는 거를 빼는 거일 때도, 또 없어진 상태에서 다시 무언가를 재수술할 때도 이 사람의 그 수술 후 상태를 예측하는 거에 많은 경험치가 있기 때문에 그 선생님과 잘 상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